송산포도 휴게소에 왔습니다. 송산포도 휴게소. 멋진 음악이 들리. 생태, 생태 터널이구나. 영주 생태 터널. 야, 개나리가 여기가 만발하고 벚꽃도 피고 저 집이 아담하지?
예, 저 집도 괜찮아. 그치?
어, 멋있어.
저 집도. 그냥 어, 어, 진짜.
여기가 일월 휴게소입니다.
청둥 오리랑 닭이랑 오늘의 점심은 여기서 먹어야겠네.
너무 잘 식사해서 그럼. 야, 남편이 좋아하는 다 차려져 있는 거.
여기야, 여기다 야. 말벌집. 이게 벌집이야, 말벌집. 엄청 크네. 야, 저기 큰 것도 처음 봤다 또. 진짜 크다.
뭐 그걸 걸어놓은 거 아니야?
어, 아니야. 그냥, 그냥, 그냥. 여기, 여기, 여기 봐.
여긴 저것도 있어, 수석도 있어, 수석.
야.
야, 여기 그 삼 봐라, 삼. 야, 이 정도 삼을 먹어야지 되는 거지. 저, 저기 수석하고 삼이 엄청 많네. 야, 수석도 많아.
예, 수석 저쪽에 많아요.
어디에요?
저쪽.
아, 뒤쪽에? 아, 저쪽에?
네, 뒤쪽에도 있고.
어, 여기 수석도 엄-
어, 야.
다 주워온 거예요, 아빠가.
그래, 대단하시네요.
이런데 뭐.
야, 분재. 그러니까 수석도, 분재도 많고, 어, 수석에다 이렇게 분재 해, 해놨고, 야, 야,
저쪽 뒤에도 있고.
야, 수석이 엄청나게 많네.
처음 오셨나?
예?
처음 오셨어요?
야, 여기 처음 왔어요.
저 인천에서 왔어요.
오늘, 오늘, 오늘 처음에.
인천?
예.
놀러?
아니, 우리 아들이 여기 교대 다녀서.
여기 학교 다니니까.
아, 오, 공부
<laughs>
그래서 지금,
잘하나 본데? <laughs> 오, 좋은 학교 들어갔네.
<laughs> 야, 엄청 많네.
그래서 이제 온 김에, 온 김에 이제 어디서 불러, 불러 해보니까 여기가,
야,
응.
예, 예, 떠서 이렇게, 그래서 찾아서 온 거죠.
아, 떠요? 음. 오신 분들이 올려놨어. 우리는 근데 안 올렸는데 오시고 드신 분들이 올려놨나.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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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여기 뒤에도 많아요, 수석.
어, 음. 옛날 여기 그림도 있어. 동양화도 있고.
옛날 병인가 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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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옛, 옛날 소주.
그리고, 그리고 저기 자전거, 자전거, 자전거도, 자전거.
<laughs> 야, 여, 아니요, 그냥 옛날 그런 거, 여봐, 옛날, 옛날 거. 막 보러 많다.
어, 어.
여봐, 예, 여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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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옛, 옛날 거, 옛날 거, 옛날 거.
그러니까 옛날에 그 환타, 콜라병이라 이게 계획이지.
옛날 이거. 야, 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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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야.
그래. 그 옛날에 사용하던 그 병들.
어, 어.
야, 그러니까 저건 또 해피나무도 있어. 해피나무. 나무도 여기 있고 고무나무도 있고. 어, 이렇게 이걸 많이 해놨네. 이렇게. 어우.
어? 이낙연? 작년인데? 이낙연 왜 몰라? 공처 지금 아니 국무총리였고 그리고 왜?
아, 옛날에 구- 국무총리였잖아, 이낙연. 어, 문재인 대통령 그, 그, 그 지금 이제 국무총리.
응.
예, 전, 그러니까 전 국무총리지.
전에 왜 저기 저기 이낙연 어.
아, 그렇지, 그렇지.
어 몰라?
아,
여기 왔었구나. 여기서 살아.
그래. 야, 어, 구경 잘했네. 아, 그래. 구경. 야.
어, 몽골. 어, 난 몰랐어. 밥을 딱 볶아, 볶아 먹든지 아니면 올라가 봅시다.
여기서 벚꽃 축제를 하네요. 자, 벚꽃 축제에서. 자, 보십시오. 어우, 벚꽃나무가 엄청 큰데?
나무 되게 크다. 오래됐나 보다.
어, 크기가 엄청 큰데?
응, 응, 응. 그 나무 되게 크네.
보통, 어, 보통 크기가 아니네.
응, 응, 응.
여기는 옛날 구박물관이라는 거고, 충청남도 역사박물관. 여기가 충청남도 역사,
올라가면 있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여기 뭐가,
거기가 더 많은 거 아니야?
그러니까 한번 가, 가보자고.
내가 볼 때는?
올라가보자.
아, 일로 올라가는 거야? 아니야, 일로 올라가.
그래. 아, 벚꽃이 만개했네요. 벚꽃나무가 상당히 큰데요. 야, 야, 어, 아, 꽃들이 아주, 야, 만개를 했네요. 인천시에서 이쪽으로 이제 여기가 충청도 공주인데, 공주시 충청남도 박물관에 여기서 벚꽃 축제가 있다고 해서 이렇게 왔는데, 음, 자,
야, 여기서 이렇게 해도 멋있네. 오, 야, 이렇게, 여기서, 여기서 보니까 멋있다.
그러니까 멋있어?
와, 야,
음,
야, 야.
오, 나무들이 엄청 크네. 나무들이 아름드리 나무네. 아름드리 나무. 아름드리 나무고,
아니, 공주고에서 봤구나. 공주고에서 본 다음에 두 번째 한번
벚꽃, 벚꽃들이 커서, 벚꽃나무가 커서, 이렇게.
어, 음, 나무들이 다 커. 그치.
음, 진짜.
요 하나가 엄청나잖아.
응, 응, 응. 음, 제대로 또 고생했다.
이야, 음,
야.
여기도 엄청나게 많은데.
여기서 이렇게 해가지고, 민우가 여기서 이렇게. 저희도, 저희도 한 장만. 아, 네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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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번에 좀 더.
갑시다.
나 지금 사진 찍고 있어 뒤에.
가, 가. 이거 나무가 이 옆으로 이게 쓰러졌어. 그리고 분둥인데 벌도 있어, 벌. 여기. 가자. 벌 갑시, 갑시다, 이제. 갑시다, 갑시다.
예, 크니까 벚꽃이 크니까. 일 등급 받아야 돼. 일 등급.
야, 고목인데 이렇게.
저기 성당이야.
어, 성당.